우리 상좌들은 말이죠. 신의 일꾼들이라는 것이 전부 다 니한테 사람을 보내줄 테니까 그 사람을 도와주어라 하는 거예요. 그게 신의 일꾼들이에요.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식당을 하면서 사람을 맞이하고, 어떤 사람은 또 이게 샵을 하면서 사람을 맞이하고, 어떤 사람은 회사를 운영하면서 사람을 맞이하고, 뭐든지 이렇게 하면서 사람을 맞이해요. 사람을 안 만나는 제자는 아무도 없습니다. 어떤 사람은 절간 차려놓고 사람을 맞이하고, 어떤 사람은 교회 차려놓고 사람 맞이하고, 어떤 사람은 도장 차려놓고 사람 맞이하고, 전부 다 커피숍을 벌려놓고 사람 맞이하고, 이게 다 제자들이에요. 사람이 오면 어떤 사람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몇 프로 4대 3대 3으로 정확하게 니한테 사람을 보내서, 어떤 사람은 조금 이렇게 보다가 상담하기 시작을 하고, 어떤 사람은 관망하고, 어떤 사람은 그냥 가고, 이렇게 상담하러 전부 다 보낸다 이 말이죠. 보내면 그 사람들을 이롭게 하면은 네가 빛나고, 그 사람들을 방치하면은 네가 힘이 없어지고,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내가 질문하신 분이 내가 좀 아프고 힘들지라도 니한테 어려운 사람이 오면 그 말을 잘 들어주고, 해결을 못하면 어떻게 되냐? 해결을 못하면 여기 들어준 것이 탁한 것을 들었잖아요. 이게 한 겹 딱 쌓입니다. 또 해결 못했어. 그럼 겹이 쌓인 것이 해결 못했으니까 내한테 쌓이고, 또 누구 환자가 왔어요. 또 이야기를 듣고 해결 못하면 이게 또 한 겹이 딱 쌓여. 이것이 불어가지고 지금 오늘 내가 아픈 거거든. 지금 아픈데도 또 오면 아픈데도 또 쌓여. 정확하게 쌓입니다. 이거는 쌓인 만큼 나는 힘을 못 쓰고 나중에 이 무게에 주저앉아 버리게 돼가. 지금 질문하신 분한테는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. 내 앞에 온 사람들을 많은 사람을 이롭게 한다면 내 몸이 좋아지고, 네가 이롭게 하지 않고 자꾸 잘난 척만 해갖고 남이 이해하지 못할 말만 자꾸 한다면 너는 그 자체로 니한테 자꾸 안 좋은 기운이 쌓여서 나는 일어나지를 못하게 돼 있다. 요거 명심하십시오. 이 법은 이 홍익인간 대한민국에는 누구한테도 통하는 법입니다. 이 법을 지금 내주니까 인자 처방전으로 써라 이 말이죠. 안 쓰면 손해입니다. 이해됩니까?